중풍병 환자가 치료를 받기 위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어요. 근데 갈 수가 없어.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모였어요. 그래서 도저히 예수님을 만날 수가 없어요. 정작 중풍병 환자는 예수가 필요한 사람이에요. 치유를 받아야 되는 사람이에요. 근데 만날 수가 없어요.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예수 말을 듣겠다고. 그래서 지붕을 뚫어야만이 예수를 만날 수가 있었어요. 혹시 여러분들 워십팀으로, 재정부로, 행정팀으로, 부엌봉사로, 안내로 열심히 봉사하고 계시는데 실질적으로 나 삶은 어떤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오는데 방해되는 역할을 하고 있는지 돌아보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삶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가끔 교회에서요, 이런 경우를 볼 수가 있어요. 어떤 분이 나쁜 영향력을 미쳐갖고 그분 때문에 교회를 떠나겠다는 사람. 여러분 보지 않습니까? 저는 굉장히 안타까워요. 떠나는 사람도 안타깝고 그렇게 영향을 미쳐주는 사람도 안타깝고, 우리가 그런 사이가 돼서는 안 됩니다.